대림절은 다시 오시기로 약속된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절기로서 그 축복된 절기가 오늘 이번 주일부터 시작되었다고 하는 것이거든요. 여러분, 그런데요, 예수님이 오실 것을 말씀하시고 기다렸던 분이 한 분이 있는데 기원전 팔백 년에 남쪽 유다에서 활동하던 이사야 선지자였습니다. 이사야 선지자는 이런 놀라운 구원을 가져오실 한 분을 소개하고 있는데요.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, 모사라, 전능하신 하나님이라, 영존하시는 아버지라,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. 아멘. 성탄절을 팔백 년 전에 이미 예언하고 있는 말씀이거든요. 그러면서 그 아기의 이름이 네 개의 이름이 있다는 거예요. 이름이라고 하는 것은 히브리 말로 하면 셈이라고 하는데요. 이름이라고 하는 말의 뜻은 또 본질이라고 하는 말의 뜻이 있어요. 그러니까 그 아기는 네 가지 이름, 네 가지 본질을 가지고 있다. 자, 첫 번째로 그 아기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, Wonderful Counselor 그 뜻이에요. 어려운 문제가 생기면 어디, 어디로 가요? 누구한테 얘기합니까? 걱정할 것이 없습니다. 주님께 나가 다 말씀하십시오. Wonderful Counselor 되신 우리 주님께서 놀라운 원더풀한 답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. 두 번째, 그분의 이름은 전능하신 하나님, 마이티 갓. 예. 여러분, 우리 인간은 조금 유능하지만 전능한 사람이 세상에 어디 있습니까? 나만 무능하다, 마귀가 주는 생각이에요. 우리는 다 무능해요. 이제는 우리의 문제를 자각하고 전능하신 하나님께 늘 나가서 전능하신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고, 여러분 삶 가운데도 육체의 한계를 뛰어넘는 우리 성도들 가정 기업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세 번째, 그분의 이름은 영존하시는 아버지, Everlasting Father. 영존이라고 하는 것은 시간적으로 영원하다라고 하는 뜻도 있지만요, 또 공간적으로 영원히 함께한다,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. 오늘 본문은 그분이 우리의 영원하신 아버지가 되신다는 거예요. 할렐루야. 여러분, 이제는 그 전능하신 하나님이 여러분과 관계를 맺기를 원하세요. 이제 우리 모든 염려들, 모든 것 주님께 맡기고 나는 그분의 자녀를 기억하고 주님을 찾고 나가는 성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네 번째로 이 아기의 이름은 평강의 왕입니다. 영어로 Prince of Peace. 여러분, 세상 어디에 평화가 있어요? 그러나 우리에게 good news는 뭐예요? 우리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, 다시 우리에게 오신 그분은 평강의 왕이 되십니다.
나 예수님 믿고 교회 다니는데 늘 마음에 왜 불안하지요? 왜 이렇게 걱정이 많고 왜 그러지요? 왜 그러냐? 가르쳐드려요. 왜 그러냐 하면 내가 교회 다니고 예수 믿는다고 하면서 자꾸 우리는 가짜 평화를 찾는 거예요. 세상이 주는 평화를 자꾸 찾아다니기 때문에 자꾸 우리는 자꾸 속게 돼요. 참 평화를 찾아요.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예요. 여러분이 아무것도 걱정할 거 없어요. 고민하지 말아요. 주님 앞에 나와 원더풀 카운슬러가 계신데 돈 없어도 괜찮아요. 주님께 나오면 우리의 길을 다 주세요. 이런 놀라운 축복이 이번 대림절에 가득 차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